안녕하세요. 이선희 갤러리입니다. 가구 보러 오셨나요? <laughs> 자, 그 다음 소개해드릴 가구는 화장대예요. 지금 보고 계시는 요 모델입니다. 참죽나무로 만들었고요. 사이즈가 조금 크죠? 작은 편은 아니에요. 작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어디에 놓으실지 생각하시고 조금 공간이 넓다면 충분히 너무너무 가치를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자, 수납장도 필요하고 화장대도 필요하다 그러시면 두말할 나위가 없겠죠? 자, 서랍도 한번 열어볼게요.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고요. 여기 옆에 레일도 보시고요. 부드럽죠? 네, 소리 없이. 자, 그리고 서랍장 안쪽 폭도 깊은 편이에요. 이렇게 손바닥 3분의 2 이상 이렇게 가려지고요. 이렇게 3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대 같은 경우에는 되게 자잘하게 우리 여자들은 수납할 게 참 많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다 위로 올라오게 되면 굉장히 지저분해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밑에다가 자잘한 액세서리, 뭐 화장품 이렇게 놓으실 수 있고, 이런 것도 이렇게 구분이 다 되어 있으니까 너무너무 실용적이죠. 자, 우리 특히 애기 키우시는 엄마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자잘한 액세서리 이렇게 꺼내가지고 입에 넣고 이렇게 망가뜨리고 이런 거 되게 걱정 많이 하세요. 좋은 점은요, 애기들이 잘 못 열어요. 그죠? 이게 서랍이 아닌 것처럼 이렇게 잘 <laughs> 눌러두세요. 그래서 엄마만 이렇게 잘 쓰실 수 있게. 그리고 여자들 또 화장발, 조명발 막 이런 거 중요하죠. 자, 이렇게 불 껐어요. 아이고 아이고, 불 켜실 수 있고요. 이렇게. 어우, 제가 잠깐 화면에 걸리죠? 자, 거울로 보이는 저희 소파랑 이런 것들은 좀 이따 한번 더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이 친구는 프라 참죽나무 화장대입니다. 요 안쪽으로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안쪽을 또 활용하실 수 있고요. 숨어있는 공간들이 많아요. 이쪽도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우리 예전에 뭐 데스크탑 컴퓨터 본체 넣는 그런 것처럼 보이지 않으세요? <laughs> 나이가 나오나? <laughs> 자, 이렇게 조금 긴 화장품이나 아니면 뭐 드라이기나 이런 것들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스프레이처럼 뭐 조금 약간 사이즈가 긴 것들, 그런 거 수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화장대 보여드렸습니다. 예쁘죠? 그 다음 가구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따라오세요.